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박현태입니다. 미니 테라스도 딸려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그렇게 멋들어진 최신형 인테리어까지 모두 갖추고 있는 아파트 등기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입지가 빠지는 게 아니고 지하철역 1호선 부천역이죠. 도보 단 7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입지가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이 정도까지 설명 들으시면 얼마 정도 예상하세요? 보통은 이제 4억대, 최근에 준공된 집들은 뭐 5억대 이렇게 훌쩍 넘어가는데 이번 집 저희가 3억 원대로 준비해 놨습니다. 내부 영상 쭉 보시고요. 인테리어 요소들이 너무너무 곳곳들이 너무 알차게 되어 있는 집이니까 미니 발코니까지 모두 다 구경하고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내부 현장 바로 보시죠. 네, 현관 바로 앞에서 보시는 지금 장면인데요. 벽으로 가려져 있죠. 오른쪽으로 이렇게 꺾어서 들어가야 현관이 나와 있는 구조라서 현관 자체가 사실 현관보다는 전실에 가까운 느낌이에요. 밑에 한번 비춰봐 드리면 앞쪽 공간 굉장히 크죠. 신발장도 여러 장이 들어가 있는데 총 7장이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공간에 뭐 흙먼지 묻어있는 유모차나 자전거 같은 거 거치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이라는 점도 또 장점이겠네요. 그리고 또 거울도 있어서 외출하시기 전에 외모 체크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가운데에 이제 3연동 슬라이드 중문 나와 있고요. 현관 들어서면 우측으로 돌아서 거실로 통하는 구조라서 현관도 프라이빗한데 내부도 프라이빗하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에 들어서면 첫 번째 작은 방이 나옵니다. 와, 크기 잘 나왔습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또 특이한 게 작은 방인데 우물형 천장을 만들어 놨어요. 그 안에다가 포인트 조명을 쏙 넣어놨기 때문에 이 천장 높이가 한층 더 높아 보이는 그런 효과를 노리는 것 같습니다. 또 바깥쪽에는 이렇게 발코니 공간이 나와 있는데 앞쪽에 또 창이 있는데도 위쪽에 픽스 창을 만들어 놔서 채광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또 잠시 후에 안방 부분에서 설명시켜 드릴 외부 발코니 공간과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공간으로 보면은 통베란다, 큰 통베란다가 하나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아까 들어온 현관이고요. 좌측으로 보면 이렇게 메인 화장실이 깨끗하게 나와 있어요. 타일이나 이런 배치를 보면 이 현관에서 보셨던 배치랑 통일하기 위해서 좀 노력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쭉 들어가면 좌측에 주방이 나와 있는 구조예요. 11자형 구조이고요. 앞쪽에 식탁 겸 아일랜드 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도 챙기고 식사도 하실 수 있는 공간 되겠습니다. 왼쪽에 냉장고 2대 들어가 있을 수 있는 자리까지 완비되어 있네요. 주방에 주방창 없으면 요즘에 섭섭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저희가 주방창도 챙겨드렸습니다. 환기가 굉장히 잘 돼서 음식하면서 나오는 안 좋은 냄새 같은 거 모두 다 환기가 빠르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주방 우측 반대편으로 나와 있는 이 공간이 두 번째 작은 방이 되겠는데요. 크기도 잘 나왔고 마찬가지로 조명 세팅 예쁘게 해놔서 자제분들 방 혹은 바깥쪽에 이렇게 발코니 공간에 뭐 수전이나 이런 것도 다 달려 있어서 이쪽에 워시타워 두시고 세탁기 놓으시고 그렇게 하시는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드레스룸 공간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집의 또 압권인 부분이죠. 이렇게 멋진 거실 공간이 안쪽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실링팬부터 이렇게 우물형 천장까지, 그리고 앞쪽에 보이시는 공간이 아트월 공간이 아니고 그냥 벽 공간이에요. 그냥 창문도 여기는 일부러 내드렸는데 채광이나 이런 것들이 좀 답답하지 않게 세팅하기 위해서 이런 노력들을 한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쪽 반대편 소파를 놓는 공간이라고 하면 그냥 도배지 마감해도 되거든요. 근데 사실 실거주하시는 분들의 만족도, 그리고 이 집의 포인트 공간을 하나쯤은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건축주분이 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반대편으로 이렇게 보면은 아트월 공간까지도 너무 깔끔하게 잘 나와 있다는 점이 장점이겠네요. 위쪽에 실링팬도 잘 나와 있고 샤시도 이중창으로 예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 좌측편에 나와 있는 지금 이쪽 공간이 안방인데요. 위에만 한번 비춰봐 드려도 우물형 천장이 좀 다르죠? 크기가. 시스템 에어컨도 잘 나와 있고 채광의 진심인 집답게 픽스창도 이중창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 공간을 이 집에서 가장 좋아하는데, 채광 좋은 거 보이세요? 밑에 쪽에 잔디만 간단하게 깔아놨는데도 이렇게 멋진 공간이 나옵니다. 저 뒤쪽으로는 멋들어진 나무들이 울창한 숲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앞쪽 테라스 공간에 작은 티테이블 같은 거 두시고 이쪽에다 커피 한잔 하시면은 너무 좋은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쪽으로 다시 들어왔고요. 안방이니까 안방 화장실 당연히 있어야겠죠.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와 있고 샤워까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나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집 내부 공간을 다 보셨는데요. 역에서 도보 한 7분이면 갑니다. 네, 부천역과 굉장히 가까이 위치해 있는 역세권 아파트 매물이고요. 뒤쪽에 보셨던 미니 테라스 공간까지 모두 가져가시는 금액으로 3억 원대 저희가 맞춰놨으니까 마지막 기회 꼭 잡아서 여러분들 가져가시기 바라겠고요. 전체 세대 지금 이 세대 하나 남아있는 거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금액으로 분양 받으시는 거니까 후회하실 일 없으실 것 같습니다. 내부 영상 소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